안녕하세요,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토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토지는 보통 투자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집을 짓는다든지 이런 좀 가격이 많이 나가는 토지가 아니라, 제 주변에서도 그렇지만 지인들이 제가 부동산을 하니까 농사를 좀 짓고 싶은데 주말 농장용으로 토지를 좀 싼 걸 살 수 있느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100평 미만의 토지, 또 500만 원 미만의 토지, 이런 토지들을 농사를 짓기 위해서 거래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내놓는 분들 자체가 없어요. 원하시는 분들이 200만 원, 100만 원 내외의 가격을 주고 토지를 매입하려고 하신다면 그런 가격의 토지를 내놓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없죠. 근데 이런 토지를 매입하려면 보통 경매에서 지분 경매를 하셔야 되는데, 온비드 공매에서는 이런 물건들이 가끔 나옵니다. 특히 국유지가 이렇게 물건으로 나오는데, 이런 물건을 낙찰을 받으시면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농사 짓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고추도 키우고 감자도 심고 이러려면 한 7, 80평이면 충분할 텐데, 그 정도 땅을 내가 누구에게 빌려서 농사를 짓는다 하더라도 1년이면 제가 봤을 때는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한 200만 원 주고 70평 정도의 토지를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관심을 가져보실 만 하죠. 그래서 이렇게 실생활에서 주말 농장이나 농사를 짓는데 필요한 땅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소개드릴 만한 토지입니다. 보시면 공매로 나온 물건인데요. 사진 보시면 지금 철도 옆에 있는 토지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런 토지를 보면서 맹지라 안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200만 원짜리 땅을 사면서 맹지가 아닌 땅까지 고른다 하면 더 이상 논할 가치가 없는 거죠. 적어도 도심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있지 않고 1시간 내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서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해야지, 투자하실 분들, 맹지 이런 거 따지시는 분들은 좀 곤란합니다. 그렇게 좀 편하게 봐주시고요. 내 주변에도 이런 국유지가 공매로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봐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끔씩 온비드에 들어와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물건의 위치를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이 토지가 오늘 물건인데요. 면적이 한 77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위치는 정확하게 전남 보성군 조성면 동촌리 192-6번지에 위치하고 있어요.
주변에는 이렇게 축사도 있고 차량으로 여기까지 접근할 수는 없습니다. 맹지죠. 남의 토지를 밟고 와야 되는데 차량이 아니시면 주위토지 통행권을 이용해서 농사를 지으시든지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옆에 축사도 있어요. 냄새가 나겠죠. 그런 걸 따지시면 안 되고요. 여름에 오셔서 고추도 심고 상추도 심고 하시면서 저녁에 삼겹살이나 간단하게 구워 먹고 갈 그런 장소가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만 이 물건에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답으로 돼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농취증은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매입하실 땐 농취증 취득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을 한번 볼게요. 도시지역이면서 자연녹지지역, 도시계획구역입니다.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을 보시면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그 외에는 특별하게 제한받는 구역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농사를 짓고 그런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목은 답으로 돼 있어요. 답으로 돼 있지만 현재는 전으로 이용 중인 걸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온비드로 가볼게요. 물건 관리번호를 보시면요. 2009-0402-02174번이고요. 정확하게 위치는 전남 보성군 조선면 동청리 192-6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초 예정가액 218만 1,000원입니다. 입찰 정보를 보시면요. 23년 7월 17일부터 19일까지 5시까지 입찰을 받고요. 20일 10시에 개찰을 합니다. 이때 만약에 입찰자가 없으면 국유지 공매이기 때문에 같은 가격으로 한번 다시 나옵니다. 언제 나오냐? 7월 24일 10시부터 7월 26일 5시까지 한번 더 나오고요. 27일 10시에 개찰을 합니다. 이때도 만약에 낙찰자가 없으면, 입찰한 사람이 없으면 10% 가격이 떨어져요. 그래서 23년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입찰이 진행되고요. 196만 3천원을 최저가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8월 3일 10시에 개찰을 합니다. 그 뒤로 계속 10%씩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꼭 투자 목적이 아니더라도 온비드 공매를 통해서 여러분이 생활에 필요한 토지를 낙찰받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토지는 목적과 가치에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목적에 맞는 토지라면 이 정도 가격에 주말 농장을 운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매발전소 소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